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 서울 동자입니다.
자, 오늘은 우리 서울동자 선생님 찾아왔습니다. 오늘은 닭띠에 대해서 또 좋은 공수 주신다고 하셨는데요. 이제 시작해 볼까요?
예, 오늘은 서울 동자가요. 닭띠생에 나는 엄마야 아빠야들 운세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닭띠생에 나는 30살에 가지신 분 금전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금전운 30살의 금전운들은 금전이 제자리에 멈춰있는 운기입니다. 금전이 늘어나거나 줄어들거나 하지는 않고요. 금전은 닭띠생 30살에 나는 닭띠생 금전은 그저 제자리에 멈춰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이 30살 올이 지나고 내년 후년쯤에 가야지만이 내 통장에서 돈이 조금 불어나고요. 조금 많아진다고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리고 30살에 나는 연애, 제가 연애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. 연애에서 나는 그 30살 연애 아주 좋습니다. 연애 오빠야도 나타나고 언니야도 나타나는데 내가 이거다 하면은요, 아 이거 내 거야 하고 결혼하고 이렇게 하면은 아주 이쁘게 살 수 있는 내 짝이 나타나는 운이니까 오빠야 언니야들 잘 만나가지고 30세들 결혼도 해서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고요. 30살에 나는 문서운 제가 말씀드릴게요. 30살 나는 문서는 내가 갖고자 하는 문서를 갖고 올 수 있는 문서 문은 열려 있는 건 확실합니다. 그리고 내가 오빠야 언니야 만나서 결혼하려고 하는 분들은 분명히 아, 내 집 내 거 내 문서야 라고 하고 내가 손에 잡고 내가 어느 집으로 들어가는 형국이니까 요거 잘 하셔서 눈 크게 뜨시고 내 문서 잘 찾아서 잘 살았으면 좋겠고요. 운수는 좋습니다. 그리고 어여쁘게 살아주세요. 그리고 42세에 제가 금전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42세의 금전 42세 금전은 그렇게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고 42세도 멈춰있는 형국이고요. 그리고 멈춰 있어도 내 통장에서 돈이 줄어드는 이 운기니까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. 금전으로는 그렇게 좋지는 않는 운기라고 저는 보여지고요. 42세 직장운 가지신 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42세 직장운을 가지신 분들은 직장에서도 인간으로부터 시끄러움이 좀 있을 거라고 제가 보여지고요. 42세 그 직장에서는 그것도 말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인간들하고 어떤 다툼 조심하셔야 되고요. 항상 내 옆에 있는 사람을 먼저 조심해야 되는 이 운기를 가졌으니 항상 조심해 주시고요.
그리고 42세에서 사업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계시면은 사업을 해도 무난은 합니다. 그렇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사업을 하신다 하더라도 내가 그 금전을 벌어들이거나 그러지는 않고요. 42세의 사업은 그냥 내가 경험 삼아서 지금 어떠한 사업을 할 적에 내가 이거 경험이야. 내가 사업으로다가 내가 이거 사업에 공부를 할 수 있는 거야. 이 시점에 다다라 있으니 그래도 올 지나서 내년쯤에 가서는 내가 그래도 사업에 내가 이 정도 잘했어 라고 생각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생길 터니 사업은 그래도 지금은 시작하셔도 무관은 하십니다. 그렇지만 어떠한 욕심은 금물이라고 보여집니다. 그리고 42세에 그저 다 문서 가지신 분들, 문서 내가 얻고자 하는 문서 가질 수 있고요. 그렇다고 해서 내가 갖고 있는 문서를 버릴 수도 있는 이런 운세를 갖고 있습니다. 그래도 42세에 그저 다 문서는 그래도 내가 갖고자 하는 문서는 가질 수는 있지만 버릴 수도 있다는 생각에 두 가지 마음을 다 선택을 하셔서 버려도 좋고 새로운 문서를 받아도 좋으니 이 문서 운 잘 보시고 잘 선택하셔서 잘 갖고 버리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54세에 가지신 분들 건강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54세에 건강을 가지신 분들 건강운이 좋지는 않습니다. 이 54세의 건강들은 제가 볼 적에는 속에 간이라든가 그래도 콩팥에 문제가 많이 있을 거라고 저는 보여지고요. 그리고 항상 조심해야 될 건 내 피로감 이 느끼시는 분들은 분명히 병원에 가셔서 검진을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다고 저는 보여집니다. 그리고 건강 항상 조심해야 될 분이 54세에 가지신 분들 항상 조심하십시오. 그리고 금전은, 그리고 54세의 금전은 들어오는 금전은 많사운데 많지만 그래도 나가는 금전도 많습니다. 그 나가는 금전, 들어오는 금전에 비해서 그래도 들어오는 금전이 더 많으니 그래도 잘 챙기셔서 그래도 내 통장 두둑히 불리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54세 매매 제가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54세에 내가 매매를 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신 분들은 지금 매매를 하셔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성사가 될 거라고 저는 보여집니다. 그러니 54세에 매매를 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시점에서 매매를 하셔도 좋습니다. 그 대신에 욕심은 금물입니다.
자, 오늘 이렇게 서울동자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